지난 시간에는 이제 누가복음에서 이제 마리아에게 예고하신 사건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이 새 시대의 서막을 알리는 사건이었다, 이런 얘기를 전도사님께서 말씀을 전해주셨는데요. 오늘은 이제 마태복음을 통해서 이 요셉에게 현몽하시는 이 사건을 좀 들여다보기를 원합니다. 요셉은 자신과 결혼을 앞둔 마리아가 임신했다는 사실을 알게 됐어요. 그래서 이 요셉은 그것을 문제 삼지 않고 조용히 덮고자 조용히 파혼하려고 했어요. 그런데 그날 밤 꿈에 천사가 나타나서 정말로 이건 성령으로 임신한 게 맞으니까 결혼해라, 아내로 맞아들여라, 이런 얘기를 하죠. 또 천사는 이사야 말씀을 인용하면서 그 아들의 이름을 예수라고 지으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줍니다. 이 예수라고 하는 이름의 뜻은 하나님께서 구원하신다, 주가 구원하신다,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. 그리고 이 그 구약 성경에 인용되었던 이 임마누엘이라는 뜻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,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죠. 그렇게 이제 꿈에서 깬 요셉은요, 이 천사의 말대로 이 마리아를 아내로 맞이하게 되고, 그리고 아기를 낳기까지 잠자리를 들지 않으면서 끝까지 지켜주고 마지막 이제 예수님을 낳게 된 이후에 그 이름을 예수라고 이름을 지었다라고 오늘 본문 이야기는 하고 있습니다. 우리가 매년 성탄이 되면 듣는 이야기라서 이 스토리를 모르시는 분들은 아무도 없으실 거예요. 다 아실 겁니다. 이제는 이제 본문을 조금 자세히 그리고 낯설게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. 이 요셉이라고 하는 인물은요, 참 대단한 것 같아요. 그렇죠? 정말 대단해요. 물론 지난주에 봤었던 마리아도 남자를 가까이 하지 않은 그런 상태, 처녀의 상태에서 자신이 임신했다는 사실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모습이 참 대단하기도 했지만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요셉의 모습도 참 대단합니다. 자신과 결혼하기로 약속했었던 이 여인이 임신을 했다라는 그 사실을 알게 되었을 때 보통 유대인들의 그 율법에 따르면 어떻게 처리하는지 아나요? 네. 그 여인을 고발하고 모든 사람들이 나와서 다 같이 돌로 쳐서 죽여버리게 되어져 있어요. 생각해봐요. 이게 그냥 칼에 찔려 죽거나 어떻게 금방 죽는 게 아니고 돌에 맞아 죽으려면요, 그냥 한두 대 맞아서는 안 죽잖아요. 엄청나게 많이 맞아야 돼요. 멍이 막 온몸이 시퍼렇게 펑이 멍이 들고 정말로 온 곳에서 막 피가 흘러나오다가 천천히 죽는 거예요. 그렇게 고통스럽게 죽는 죽음을 맞이해야 하는 거죠. 결혼을 앞둔 여인이 어떻게 다른 남자와 통간을 해서 임신을 할 수 있단 말입니까? 이건 절대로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에요. 물론 이 마리아가 성령으로 잉태된 것은 사실이지만 요셉의 입장에서는 그걸 알 길이 없죠. 그러니 요셉의 입장에서는 다른 남자와 잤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게 너무나도 상식적이고 당연한 반응일 겁니다. 그런데요, 이 요셉은 그렇게 돌을 쳐, 돌로 쳐 죽이는 게 아니고요, 얼마나 선하고 의롭던지 이 사람은 이 약혼자였던 마리아를 곤란하게 만들지 않기 위해서 조용히 파혼하려고 했어요.
요셉이 이렇게 조용히 파혼하려고 했다라고 하는 것을 보아 이 요셉이 마리아의 임신 사실을 알게 된 것은 임신 초기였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. 왜냐하면 모든 사람들이 임신 사실을 알게 될 만큼 배가 불러왔다면 그때는 이미 빼도 박도 못할 상황이 되겠죠. 그냥 자기가 요셉이 파혼하지 않더라도 그 누군가에게 돌에 맞아 죽을 상황이 되기 때문에 그래요. 따라서 요셉은 조용히 파혼함으로써 임신 사실을 모두가 알기 전에, 그렇게 되기 전에 자, 그 마리아가 함께 잠자리에 들었던 그 남자와 결혼할 수 있도록 해주기 위해서 임신 초기에 파혼을 하려고 했던 거죠. 그렇게 배려하려고 했던 거예요. 그렇게 하면 마리아도 돌에 맞아 죽지 않게 되고 그 상대와 결혼하여서 아이를 낳아 잘 키울 수 있기 때문인 거죠. 그런데요, 이것도요, 상당히 쉬운 결정이 아니에요. 나와 약혼한 남, 여자가 다른 남자와 통간을 해서 그 사람과 결혼할 수 있도록 배려를 해준다? 죽이지 않는 것만으로도 다행인데 그 사람과 결혼할 수 있도록 배려해준다는 건 엄청난 배려가 있지 않고서는 가능한 일이 아닌 거죠. 그러니까 얼마든지 문제 삼고자 하면 그것은 요셉에게 문제될 것이 전혀 없어요. 율법을 근거로 마리아를 돌로 쳐 죽인다고 하더라도 그 누구도 요셉을 비난할 일이 아닌 겁니다. 하지만 요셉은 조용히 파혼하여 마리아와 아이 모두를 살리고자 했었던 거죠. 정말 대단한 사람인 겁니다. 당시 유대인의 혼인 관습을 보면요, 약혼한 다음에 결혼은 보통 일 년 뒤에 하게 되어 있어요. 그러니까 일 년이라는 시간이 어, 좀 기, 기다려야 되는 시간인 거죠. 근데 임신 초기에 배가 많이 불러오지 않기도 하고요. 당시 유대인들의 복장을 보아도 굉장히 헐렁한 옷을 입고 있잖아요. 그러니까 아마 한 마리아가 숨기려고 하면 오, 육 개월 정도까지는 어쩌면 숨길 수 있을지도 모르겠어요. 그 이후는 불가능하겠죠. 그러니 마리아가 숨겼다라고 한다면 이 요셉은 마리아의 배가 불러올 때까지는 마리아의 임신 사실을 알 방법이 없어요. 그러면 이 요셉, 요셉은 어떻게 마리아의 이 임신 초기에 어떻게 임신 사실을 알게 되었을까? 물론 사실 그거는 뭐 알 수는 없습니다. 알 수는 없어요. 그렇지만 마리아가 직접 이야기하지 않았을까? 내가 성령으로 잉태되었다, 이렇게 얘기를 하지 않았을까? 조심스럽게 생각은 해볼 수 있겠죠. 그러면 그 이야기를 듣고 요셉은 아, 얘가 지금 뻥치는구나, 거짓말하는구나, 임신한 거 좀 어떻게 둘러대려고 이렇게 얘기하는구나, 이렇게 생각이 들었을지도 몰라요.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핑계조차도 그냥 지켜주고 싶은 마음에 일찍 파혼하려고 했죠. 참 대단한 사람이에요.
만약에 한 임신 오, 육 개월 때에 요셉이 어, 임신 사실을 알게 됐다면 어떻게 됐을까요? 그때 조용히 파혼했다 하더라도 아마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다 알게 됐을 거예요. 다 그 원래 결혼하려고 했었던 사람과 결혼했다고 하더라도 어, 계산을 해볼 거 아니에요. 아니, 결혼한 지 사 개월밖에 안 됐는데 벌써 애가 나와? 어? 이거 그러면 혼전 임신이네? 데리고 나와. 아마 돌로 쳐 죽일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둘 다를 지킬 수 있는 결정을 했다라는 말 자체는 이미 요셉이 임신 초기에 그걸 알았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기도 하겠죠. 어쨌든 간에 그렇게 고민에 빠져 있었던 요셉은 그렇게 천사가 나타나 마리아가 정말 성령으로 임신한 것이 맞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이 요셉은 마리아를 아내로 맞아들이기로 해요. 근데요, 이때도 요셉은요 대단한 결정을 해요. 그게 뭐냐면요, 요셉은 고민도 없이 서둘러 마리아를 아내로 맞이하고 그 아이를 낳을 수 있도록 배려했어요. 물론 약혼한 다음에 일 년이란 기간, 일 년 뒤에 결혼할 수 있다고 했잖아요. 그러니까 임신한 시기가 약혼한 지 얼마 안 돼서 임신한 건지, 아니면 약혼의 중간쯤 육 개월쯤 지난 다음에 임신한 건지, 아니면 결혼을 한 일 개월, 이 개월 앞두고 임신한 건지는 알 수는 없어요. 그건 우리가 알 수 없지만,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장에 결혼 날짜가 아직 남았음에도 불구하고 요셉이 마리아를 바로 데리고 온다는 것은요, 대단한 결정이에요. 그렇게 한다는 거는요, 그렇게 하게 되면 어떻겠어요? 다른 사람들이 볼 때, 오, 왜 저렇게 빨리 결혼하지? 아직 결혼 날짜가 남았는데? 그러면은 요셉이 핑계를 대야 하는데 핑계를 댈 수 있는 것은 하나밖에 없어요. 사실 내가 이 여자를 너무 사랑해서 미리 어? 애를 가졌다. 그러니 결혼을 서둘러 달라. 이미 약혼한 사이니까 그것이 그렇게 큰 문제가 되지 않으니 우리 결혼하게 해달라. 이렇게 말을 해야만 하죠. 그렇게 되면 마리아가 사회적으로 비난받을 수 있는 것을 자신이 비난받는 상황으로 바꿔버리는 결정을 이 요셉은 한 겁니다. 결혼 시기가 아직 남았는데도 불구하고 그 시기를 앞당기려면은 그렇게 얘기를 해야만 했으니까요. 그렇게까지 함으로 인해서 마리아를 지켜내고 그리고 성령으로 잉태된 예수님까지도 지켜내는 대단한 결정을 이 요셉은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. 이처럼 요셉은 예수님의 탄생에 있어서 대단한 결단을 했고 엄청난 희생을 치러, 치르게 된 거예요. 심지어 결혼한 후에도 마리아가 예수를 낳기까지 자기 아내와의 잠자리마저도 또 한참 동안 참았어요. 거의 일 년 가까이를. 이거는요, 결혼한 남편으로서 당연히 할 수 있는 권리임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탄생을 위해 그 잠자리에 그 욕망마저도 다 내려놓을 수 있었다라는 거죠. 뿐만 아니라 이 요셉은 개꿈을 꿨다고 하면서 이 천사가 나왔던 그 꿈을 무시할 수도 있었을 거예요. 이 사실을 신앙 안에서 온전하게 받아들이고 후에 아이가 태어났을 때 그 이름을 예수라고 지었다라는 말은 결과적으로 그 꿈을 늘 기억하고 있었고 그것이 하나님의 계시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믿고 의지하고 있었다라는 것을 또한 보여주게 되는 거죠. 요셉은 도대체 어떤 사람이길래 이렇게까지 흠이 없고 대단한 남자일까요? 참 다들 이런 그 여자 남자들을 만났어야 됐는데, 그리고 앞으로 이런 남자를 만나야 될 텐데 어, 불행하게도 여러분은 그렇지가 않네요. <laughs> 예, 우리 아내, 특히 우리 아내도. 예. 비록 마리아가 하나님의 택함을 받아 임신하게 된 게 사실이지만 만일 요셉의 헌신이 없었다면 어땠을까요? 마리아는 그냥 돌에 맞아 죽고 예수님의 탄생도 그냥 물거품이 되어버렸을지도 몰라요. 마리아에게 가려져서 잘 드러나지는 않지만 사실 이 요셉의 결단이 마리아의 결단 못지않게 대단한 결단이었던 거예요. 따라서 우리도 이 요셉의 결단을 본받아서 하나님의 뜻 앞에서 이런 헌신적인 결단을 할 수 있어야 돼요. 라고 오늘 본문을 이해했다면 잘못 이해한 겁니다. 네, 이제까지 쓸데없는 얘기한 거예요. 마리아도 그렇고 요셉도 그렇고 그들의 헌신과 결단이 있었던 것은 사실이지만요, 그들이었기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었던 것도 아니고 그들이 아니면 할 수 없는 것도 아니에요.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니까 이 일이 가능했던 거지, 마리아와 요셉이 결단했기 때문에 된 게 아니에요. 이 앞전에서 계속 요셉의 결단에 대해서 칭찬했지만 예, 거짓말이에요. 제가 거짓말한 거예요. 그건 요셉의 결단이 대단한 게 아니에요. 하나님의 결단 때문에 된 것이죠. 하나님께서 하시려고만 한다면 그 누구를 통해서도 하실 수 있고 어떤 상황에서도 이뤄내실 수 있어요. 요셉이었기 때문에, 마리아였기 때문에 이 일을 한 게 아니라, 요셉의 대단한 결정과 헌신 때문에 이렇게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결단과 하나님의 뜻 때문에 이 일이 일어났다는 말입니다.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사건은 결과적으로 마리아와 요셉의 결단 덕분에 일어난 일이 아니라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결단이었고 하나님의 주권적인 능력 덕분이었던 거예요. 그저 이 일에 마리아와 요셉을 사용하셨을 뿐 그들이 아니었어도요, 얼마든지 하나님은 이뤄내셨을 것입니다. 내가 요셉이었다면, 내가 마리아였다면 내가 그런 결정을 할 수 있었을까? 이런 하나님의 음성 앞에서 내가 그걸 결, 그, 어, 확고하게 그 믿음으로 따라갈 수 있었을까? 여러분들 그렇게 고민하셨겠지만, 네, 여러분도 하실 수 있어요. 왜냐하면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그렇게 될 것이기 때문에.
나는 못할 것 같은데? 아니요, 하실 수 있어요. 왜? 하나님의 뜻이니까. 내 결단과 내 헌신으로 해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일하기, 일하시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. 우리가 집중해야 할 부분은요, 오늘 본문에서 요셉의 결단이 아니라 오히려 천사가 인용한 성경 구절 말씀에 있어요. 하나님의 뜻을 전하러 온 천사마저도 자기의 의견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미 예언하셨던 성경 말씀을 가지고 예언하면서 그것을 들려주시고 그것이 이제 성취될 거다, 하나님의 뜻이 이제 이루어질 거다, 그것을 알려주셨던 거거든요. 다시 말해 이 요셉의 결단이 아니라 하나님의 결단이 중요하다라는 거예요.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그 결단과 주권적인 결정, 섭리와 뜻, 그것이 중요한 것이지 인간의 노력, 열심, 결단, 헌신 이런 것들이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. 물론 그렇다고 해서 우리들의 헌신이 뭐 아무 쓰잘데기 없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건 절대로 아닙니다. 다만 하나님의 섭리와 뜻, 그분의 계획과 결정 없이 우리의 노력만으로는 그 어떤 것들을 이뤄낼 수 없다라는 거예요. 먼저 하나님의 뜻과 섭리와 계획이 있어야 하고 그 안에서, 그 뜻 안에서 우리들의 결정이, 우리들의 결단이, 우리들의 의지가 있어야 하는 거죠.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섭리와 뜻 앞에서 우리들의 결단과 노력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겁니다. 성령으로 처녀의 몸에 예수를 잉태하게 하시고 요셉과 마리아를 통해 예수를 지켜내게 하시고 그리고 태어나게 하시는 하나님의 뜻과 결단이 있었으니까 그들의 결단도 유의미할 수 있었던 것이지, 하나님의 뜻이 아닌데 그들이 결단한다고 해서 절대 이루어질 수 있는 것도 아니죠. 내가 마시아, 메, 메시아를 꼭 임신해야지 한다고 해서 임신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, 내가 성령으로 잉태한 이 예수를 내가 끝까지 지켜서 낳아야지 한다고 결단해서 되는 것도 절대로 아닙니다. 하나님의 뜻이 있어야만 우리의 결단도 유의미해지는 거죠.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님께서는 예수를 요셉과 마리아 가정에 보내시기로 결정하셨어요. 그 가정을 통해 우리를 구원하실 예수님을 보내신 거예요. 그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가 있었기 때문에 요셉과 마리아의 그 결단이 아름답게 보일 수 있는 것이죠. 하나님의 뜻이 없었다면 그들이 아무리 결단했다 하더라도 이 일은 이루어질 수 없는 겁니다. 만일 마리아와 요셉이 하나님의 섭리와 상관없이 이런 엄청난 결단을 했었다면 아마도 그들은 교만함에 빠져서 자기들의 결단과 자기들의 헌신과 노력을 아마 드러내려고 하고 그것을 자랑하려고 했을 거예요. 하지만 그들도 자신의 결단이 하나님의 뜻 안에 있었기 때문에 자기의 결단이 하나님의 섭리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었던 거예요. 그래서 마리아와 요셉은 자신들에게 닥친 그 어이없는 상황을 걱정하고 염려하기보다는 아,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니까 이루시겠구나라고 믿음으로 그걸 수용하고 받아들일 수 있었던 거죠.
우리도요, 우리들의 결단과 헌신, 그것이 사람들 보기에 대단한 것처럼 보이고 나 스스로 뭔가 대단한 일을 한 것처럼 우리가 느낄 수 있겠지만 절대 그렇지가 않습니다. 우리들의 모든 결단과 헌신, 내 의지들은 하나님의 뜻 안에서만 아름다울 수 있지 그 밖에서는 아름답지도 않고 그것은 내 자랑거리고 되지도 않고 그것은 허탄한 것에 불과합니다. 또 우리가 대단한 결단과 헌신을 했다 하더라도 그것이 내 자랑거리가 되고 내 만족거리가 됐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섭리, 하나님의 계획과 전혀 상관없는 것이 되어버리고 말아요. 우리가 하나님의 뜻 안에서 우리가 결단하고 결정했다면 그것은 하나님이 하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저 내가 뭘 해냈다는 뿌듯함 정도, 그것과 하나님의 뜻 안에서 내가 하나님의 일하심에 쓰임받았다라고 하는 그 만족감은요, 완전히 다른 거예요. 완전히 다른 거. 하나님의 뜻 밖에서 아, 내가 해야지. 내가 오늘부터 작정기도 백 일 해야지. 내가 오늘부터 성경 통독 열 장씩 해야지. 결단해가지고 마지막에 그것을 딱 이뤄낸 다음에 크, 내가 해냈어. 잘했어. 이런 뿌듯함? 그것은 하나님의 뜻 안에서 이루어진 결단이 아니기 때문에 내 자랑거리에 불과할 뿐 하나님의 뜻 안에서 아름다운 결단이 되지 못합니다. 이제 다음 주면 성탄절인데 우리가 이 사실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. 주가 이 땅에 오시기 위해 그 일 가운데에 우리가 한 것이 아무것도 없다. 모든 하나님의 결단과 하나님의 뜻과 섭리 가운데서 이루어진 것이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내가 뭘 결단하고 헌신했다라는 그 뿌듯함에 젖지 말고 오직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하신 일들을 기억하고 상기하면서 그것에 은혜에 감사하는 것, 그것이 우리가 해야 할 일입니다. 바라기는 우리의 헌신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하심에 기대어 날마다 감사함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